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의 소, 차가운 대지 위에 내리는 이슬 같은 계축일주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시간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그 누구보다 강인한 인내심과 집념을 숨기고 있는 계축일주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의 인생에 돈벼락이 쏟아지고 명예가 하늘로 치솟는 인생 역전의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빛나는 기회 뒤에는 반드시 그림자가 따르는 법. 이천이십육 년 계축일주에게는 축오원진이라는 예상치 못한 갈등과 식상공망이라는 숨겨진 약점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어떻게 잡고 동시에 찾아올 수 있는 갈등과 리스크를 어떻게 현명하게 피할 수 있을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계축일주의 이천이십육 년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운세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먼저 계축일주라는 존재 자체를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성향을 타고났을까요? 계축은 마치 혹독한 겨울을 묵묵히 견뎌내는 소와 같습니다. 일간 계수의 특징은 지혜롭고 총명합니다. 마치 이슬처럼 유연하게 어떤 환경에도 잘 적응하죠. 포용력이 넓고 생각이 깊지만 때로는 내면의 깊은 고민이나 우울감을 숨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지 축토는 편관으로 강한 책임감과 명예심을 두었습니다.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인내하고 남들이 모르는 고난을 묵묵히 견뎌내는 힘이 대단합니다. 조직이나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 능력이 탁월하죠. 일지의 십이운성 관대를 두어 자존심이 강하고 마치 갓 성인이 된 젊은 리더처럼 패기와 추진력을 가집니다. 규율과 원칙을 중요시하며 어떤 일을 맡겨도 완벽하게 해내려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살펴보면 지장간에는 비견, 편인, 편관이 숨어 있어 전문적인 기술이나 학문을 바탕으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자수성가하는 유형이 많습니다. 자신만의 영역이 확실하고 인내심이 강해 목표는 반드시 이룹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식상공망입니다. 식상은 나의 표현력, 활동력, 재주를 의미하죠. 식상공망은 때로 자신의 능력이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서툴게 만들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망설임이 따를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계축일주는 강한 인내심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전문 분야에서 명예를 쌓아가는 것이 가장 길합니다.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기술이나 전문 지식을 연마할 때 재물과 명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의 에너지를 분석해 볼게요. 병오년의 기운이 계축일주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계수일간에게 병화 정재와 오화 편재라는 재물의 기운이 압도적으로 강하게 들어옵니다. 정재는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입, 근면 성실한 노력의 대가를 의미합니다. 반면 편재는 큰 재물, 유동적인 재물, 사업적인 기회, 적극적인 투자 활동을 의미합니다. 일간 계수가 이 강한 화기를 극하는 모습은 마치 거대한 불길을 내가 직접 통제하고 잡으려는 의지가 매우 강하다는 뜻이에요. 재물을 쫓는 활동성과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두 가지 중요한 키워드는 겁살과 절지입니다. 겁살은 빼앗고 쟁취하는 힘, 환경의 급격한 변화, 외부와의 강한 경쟁을 상징하고 절지는 기존의 재물 환경이나 방식을 과감히 끊고 새로운 방식으로 재물을 추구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합쳐지면 기존의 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어 경쟁자를 제치고 큰 재물을 쟁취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황금 같은 기회 뒤에는 축오원진이라는 복병이 숨어 있습니다. 일지 축토와 세운 오화가 원진을 이루는데 원진은 갈등, 시비, 구설을 유발합니다. 특히 일진하의 환경, 배우자궁과 재성이 원진을 이루니 돈 문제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예민한 신경전이나 갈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즉 재물 활동이 나의 기반의 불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돈을 벌기는 쉽지만 지키기는 어렵다는 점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을 현실의 성과로 바꾸기 위한 계축일주 이천이십육 년 분야별 실전 활용법을 깊이 있게 다뤄볼게요. 특히 강력한 재물운과 명예운 속에서 동시에 작동하는 축오 원진의 갈등을 어떻게 관리하고 식상공망의 약점을 협업으로 극복하여 이천이십육 년을 최고의 한 해로 만들지 그 전략을 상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재물운, 사업운, 과감한 쟁취, 리스크 관리로 돈 지키는 법. 재물운이 강력한 만큼 어떻게 해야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고 동시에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사업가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리스크를 동반한 대규모 확장의 해입니다. 그동안 구상했던 신규 사업 투자를 통해 시장 점유율을 크게 높일 기회가 옵니다. 경쟁사와의 치열한 싸움에서 승리하여 이익을 독점할 수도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재물이 절지의 임함으로 기존 방식을 과감히 버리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야 성공합니다. 겁살의 기운을 활용해 과감한 마케팅과 투자로 경쟁 우위를 확보하세요. 하지만 축오원진을 기억하며 돈 때문에 주변과 불화하지 않도록 공정한 계약과 투명한 관계가 중요합니다. 직장인이라도 재물운이 매우 좋습니다. 관성이 제왕 건록으로 명예와 직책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매우 어려운 프로젝트를 맡아 성공시키고 파격적인 승진을 이룰 수 있습니다. 혹은 현재 조직에 불만을 느끼고 연봉을 크게 높여 이직할 절호의 기회를 포착할 수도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성과를 통해 명예를 쟁취하세요. 하지만 축오원진으로 인해 상사나 동료와의 구설수를 주의해야 합니다. 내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결과물로 보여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혹 이직을 고려한다면 새로운 환경에서의 시작이 당신에게 더 큰 돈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재물운만큼이나 직업운 또한 강력합니다. 어떻게 해야 사회적 타이틀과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직업은 책임감 있는 리더십으로 승부. 계축일주의 본성인 편관의 책임감과 관대의 패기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중요한 프로젝트의 리더를 맡아 성공적으로 이끌거나 자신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여 이름을 알릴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조직 내에서 당신에게 주어진 어려운 역할을 회피하지 마세요. 그것이 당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명예를 얻는 지름길입니다.
다만 축오원진으로 인한 주변과의 마찰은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문서, 학업운, 실무 경험과 전문가 협력으로 돌파. 안타깝지만 문서, 학업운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인성이 목욕 병지로 들어와 학업의 안정성이 떨어지고 강한 재성으로 인해 앉아서 공부하기 어렵습니다. 시험에 대한 불안감이나 집중력 저하로 성적 부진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 경험이나 대외 활동을 통해 현장에서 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식상 공망으로 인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는 것이 어렵다면 전문적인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데 집중하세요. 고시나 자격증은 실무와 관련된 분야에 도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앉아서 하는 단순 암기보다는 경험을 통해 배우는 지식이 훨씬 값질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능력 있는 멘토나 강사를 찾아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운, 능력 있는 인연과 현명한 관계 유지법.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애정운입니다. 재물운만큼이나 역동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남성분들에게 재성은 애정운이자 여성입니다. 이 재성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제왕 걸록으로 가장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매우 매력적이고 활동적이며 경제적으로 안정되거나 능력이 있는 여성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실전 활용법. 적극적으로 인연을 찾아 나서는 것이 좋지만 축오원진의 그림자가 애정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돈 문제나 서로의 성격 차이 때문에 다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데이트 비용이나 금전 문제에 대해 예민하게 굴지 않도록 주의하고 상대방의 자유로운 성향을 존중해 주어야 관계가 유지됩니다. 여성분들에게 관성은 배우자이자 남자친구입니다. 이 관성이 이천이십육 년에 제왕걸록으로 들어오니 배우자나 남자친구의 사회적 지위나 능력이 크게 상승하는 해가 됩니다. 능력 있고 책임감이 강하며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남성과의 인연이 깊어집니다. 이미 연애 중이거나 기혼이라면 배우자의 승진이나 사업적 성취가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배우자나 남자친구를 믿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축오원진이 배우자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사소한 오해나 감정적인 대립으로 인해 갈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상대방의 영역을 존중하고 돈 문제나 사생활에 대해 너무 깊게 관여하지 않는 것이 관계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매우 중요한 건강운입니다. 재물운이 아무리 좋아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이천이십육 년은 계축일주에게 재물을 쫓는 과도한 활동으로 인한 피로 누적과 스트레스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일간인 계수가 강한 재성을 극하느라 기운을 많이 소모하는 해입니다. 신장, 방광, 생식기 등 수관련 장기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축오원진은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어 위장, 소화기 계통의 신경성 질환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실전 활용법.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는 필수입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해조류, 검은콩 등 수기운이 강한 식품을 섭취하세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명상, 요가, 취미 활동을 병행하여 신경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건강검진을 미루지 마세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의 운을 내 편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공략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겁살의 기운을 활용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쟁취하는 투자 방향이 길합니다. 시장의 유행을 주도하거나 경쟁이 치열한 분야에서 차별화된 기술이나 마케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세요. 에이아이, 핀테크 등 신기술 관련 주식이나 단기 고수익이 예상되는 공격적인 투자 상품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재물이 절지에 놓였으니 기존의 안정된 방식을 버리고 전혀 새로운 시장이나 해외 시장 등 미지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프랜차이즈, 유통, 물류 등 유동성이 강한 사업에 투자하여 자금을 빠르게 회전시키는 전략도 좋습니다. 식상 공망으로 부족한 창의성과 기술력은 능력 있는 협업 파트너나 전문 컨설팅에 투자하여 보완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에 만나는 인연은 남녀 모두 능력과 경제력이 뛰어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자존심이 강하며 자신의 영역이 확실한 사람입니다. 활발하고 현실적인 성향이 강하죠. 상대의 사회적 성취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축오원진의 영향으로 상대가 예민하거나 사소한 오해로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직설적인 비판을 피하고 따뜻한 말로 감싸주며 돈 문제에 있어서는 쿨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독립적인 생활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계축일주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의 인생에 재물과 명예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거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지혜롭게 활용하기 위한 세 가지 실전 가이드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공격적인 쟁취와 안정적인 인내의 균형. 겁살의 기운을 활용해 과감하게 사업과 투자에 뛰어드세요. 하지만 동시에 계축일주 특유의 인내심을 발휘하여 재물의 뿌리를 단단히 다지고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돈을 벌기는 쉽지만 지키기 어려운 해라는 점을 항상 명심하세요. 둘째, 협업으로 공망을 채우고 전문성으로 승부. 식상 공망으로 부족한 아이디어나 추진력은 능력 있는 파트너와의 협업을 통해 채우세요. 혼자 모든 것을 하려 하지 마세요. 당장 식상 발현이 어렵다면 돈을 투자하여 전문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고 그 전문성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셋째, 축오원진 관리법. 돈과 관계의 현명한 분리. 돈 때문에 가족, 배우자, 연인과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금전 관계를 명확히 하세요. 사소한 불만이나 신경전이 커지지 않도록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미토일지나 인목일간을 가진 사람과의 협업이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원진의 갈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계축일주 여러분에게 엄청난 기회와 함께 성장통을 안겨줄 해입니다. 이 모든 기운을 지혜롭게 활용하여 최고의 한 해를 만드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기대합니다.